그 no-look 패스라고 이렇게 딱 돌면서 이 회전하는 힘을 받아서 총알 패스거든요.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시합에서는 처음 해봤어요.
선우 형이 혼신을 다해가지고 패스를 줬는데 제가 딱 좋아하는 장소에서 딱 볼이 와가지고 그래서 됐다 느낌.
저는 솔직히 페이크 치고 나갈 줄 알았는데 그냥 쏘는 거예요. 아니, 그냥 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다 하고 그냥 찍어버렸죠. 찰스 로드라는 선수의 세리머니거든요. 그 세리머니를 어느 날부터 따라하면서 제 시그니처 그 세리머니가 되었어요.
마지막에 승준이가 그 버저비터 넣었을 때도 혹시 0.1초라도 남았나 시계 보러 나갔는데 끝났더라고요. 그래도 그 버저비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.
2쿼터에 우리가 해서 조금 더 앞서 나갔지만 3쿼터에 쟤네가.
제가 자유투를 받았을 때 3점밖에 차이가 안 나가지고 다는 못 넣더라도 하나라도 넣었었으면 또 저희가 이겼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.
제가 다 못 넣어가지고 거기서 멘탈이 좀 터져가지고 눈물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박지원이라고 합니다.
몇 학년이시죠?
2학년이요.
특징은요?
재미없어요.
네, 그렇다고 합니다.
가게 되면 너가 이제 중간 역할을 해줘야 될 거야. 바짝 붙어서. 알겠지? 10번이야. 잊지 마.
일명 진돗개라고 상대 에이스를 전담 마크하거나 그 수비에서 제일 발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힘든 역할을 자주 맡고 있습니다.
아, 지현이 나오지 마! 나오지 마! 패스각만 막아, 패스각만. 손, 손, 손! 그렇지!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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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! 지현이, 사이드, 지현이! 그렇지!
제가 체격이 좋으니까 이 꾸준 역할을 하기에 되게 적합하다고 생각하셔서 시키세요. 이제 공격까지 맡아주는 선수가 되려고요.
아쉬웠던 점은 당연히 올해 그거 토너먼트 전국대회 그거 없어진 게 가장 아쉬운 것 같아요.
근데 내년에도 전국 우승이 또 사라지면 어떡해요?
제가 5년간 맨날 일기장에서 썼거든요. 저 전국 우승, 전국 우승 이러면서. 근데 하루아침에 그게 없어졌다는 이 생각이 드니까 좀 허탈한 거예요. 진짜 우리가 왜 이렇게까지 했나. 우리는 이거 하나만 보고 이렇게 달려왔는데.
약간 몇 년간 꿨던 꿈이 좀 없어지는 느낌 그런? 농구에서 인생을 좀 공부한다고 봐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근데 그 경기가 과열되고 목소리가 커지는 걸 또 저희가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다운시키는 게 또 교육의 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.
지면 확실히 부족한 점, 자신의 부족한 점을 많이 느낄 수 있고 팀에 대한 애착이 확실히 더 생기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승패를 안 가리고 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을 못 느끼지 않을까. 자신에 대한 발전이 사라질 것 같아요.
시합 뛰는 건 당사자는 저희고 이기고 지고 이런 것도 저인데 그렇게 자기들끼리 위해서 정하는 건 진짜 그냥 말해서 꼰대 같은 마인드라 생각하거든요.
그러니까 스포츠에서의 경쟁이 반드시 경쟁이 누군가를 밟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상대라는 어떤 팀이 있고 그 상대라는 팀을 나 자신과 견주어서 나 자신하고 경쟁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런 결정을 내린 부분들이 좀 너무 아이들을 좀 과소평가하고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.
Yeah. 영준 함께하는 사이먼 V. <laughs> Okay, let's go. 그때는 플라워 아름다워.
고등학교 농구 인생은 그래도 행복했던 것 같아요. 후배들이 잘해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
그때는 플라워 아름다워.
농구라는 것 자체에 되게 고마워요. 감사해요. 많은 분들이 저에게 도움 주셨거든요. 예뻐해 주시고, 그리고 우리 팀들, 동생들, 친구들, 그런 분들에게 진짜 이걸 통해서 감사하다는 말 전해주고 싶고요.
저희 학창시절 농구란 약간 친구? 그런 존재 같아요. 농구 없으면 막 맨날 학교 끝나고 PC방 가고 그러는데 농구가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면서 만나는 사람들도 많고 고마운 사람들도 생기고 그런 것 같아요.
다른 학교들 친구들도 너무 좋은 친구들이 많지만 우리 친구들 정말 열심히 많이 노력해서 많이 성장했구나 하는 생각에 더 제가 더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진 것 같아요. 이번 대회를 통해서. 그래서 우리 아이들 너무 사랑하고 또 자랑스러워한다고 선생님이 꼭 얘기해주고 싶어요. 네.
그대 옆에 있으면 장미도 금방 시들어. 그대 향기에 난 취해서 코가 삐뚤어져. 살맛나는 이유가 딱 하나, 그대라서. 그대 옆에 있으면 장미도 금방 시들어. 그대 향기에 난 취해서 코가 삐뚤어져. 살맛나는 이유가 딱 하나, 그대라서. Yeah. 이 정도일 줄은 전혀 예상 못했어요. 밥 못 해먹었던 세상도 이젠 안 미워 보여. 난 살맛나는.